안녕하세요. 오늘은 캄보디아에서 중장비 및 설비 수입 관련하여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캄보디아 주요 도시에서는 많은 건설 프로젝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설비 및 장비들이 수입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굴삭기, 지게차, 타워 크레인 등과 같은 중장비와 시멘트와 골재를 생산 또는 제작하는 설비 등이 대표적인데요. 우선 대부분의 제품은 특소세가 없이 관세가 15%, 부가세가 10%입니다. 또한 세금 산정 기준은 무게로 산출합니다. 연식별로 차이가 있는데 대부분 킬로당 2불에서 5불로 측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10년식 지게차를 수입할 경우 제품의 공차 무게가 2000kg라면 2000kg 곱하기 3불 하여 제품의 산정 가격은 약 6,000불이며 관부가세를 적입하면 6,000불 곱하기 26.5% 하여 약 1,590불입니다. 추가사항으로 장비의 부품 및 기타 커넥터 등은 별도로 세금을 산정합니다. 즉 장비 외 물품으로 적용합니다. 장비 및 설비 등은 약 3년 전부터 순차적으로 FTA 무관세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제작된 신품일 경우 원산지 증명서 Form AK를 발급받아서 관세가 0%, 부가세가 10%만을 납부하면 됩니다. 예전에는 캄보디아에 들어오는 한국산 제품들이 대부분 중고 제품이었는데요. FTA가 진행되면서 중국산 신품들의 가격이 한국산 중고보다도 가격이 낮고 신품이기 때문에 관세 혜택도 받기 때문에 이제는 한국산 중고 제품이 캄보디아에서의 입지가 많이 낮아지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품질보다는 가격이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시장이어서 한국산 중고의 성능이 더 좋은 부분이 있어도 높은 가격 차이로 인하여 점점 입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참 아쉽고 무섭기도 합니다. 저도 이곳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어서 사실 한국 시장의 힘을 못 쓰면 그 여파가 바로 느껴지는 사실이 갑갑하기도 하죠. 중장비 및 설비 수입 시 몇 가지 사항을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설비와 장비에는 사진과 같이 제품의 사양 및 제원들이 표기한 각인이 있는데요. 캄보디아에 수입하기 전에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엔진이 있는 장비는 꼭 엔진 번호를 각인을 떠주셔야 합니다. 관부가세 산출 시 세관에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너무 오래된 중고품일 경우 수출국에서 미리 제작하여 붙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사소한 것들이 결국 세금 산정 문제를 발생시키니 담당자의 정신건강을 위해 귀찮아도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캄보디아도 나날이 변화 및 발전을 하여 생활이 편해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한국 시장의 규모가 줄어드는 것이 많이 두렵네요.